오영한 2020 July 20th. 아빠가 한 만큼 아이가 공부합니다. 자, 오늘 리오가 공부하는 단어는 tube, t, u, b, tube, heel, heel, vine, vine, feet, feet. 어떤 공통적인 발음을 이렇게 묶어서 하루에 숙제를 내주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오늘부터 토이스토리에서 나오는 그 대사를 하나씩 해보겠습니다. 잘 모르는 것들을 언젠가 하나씩 하다 보면 토이스토리에서 하는 말을 다 알아들을 수 있겠죠? 자, ages 3 and up. It's on my box. 장난감 같은 거 사면 몇 세 이상 가지고 노세요. 이렇게 할 때 하는 것 같고요. Ages 3 and up. It's on my box.